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코노TV의 김코노입니다. 오늘은 제 얘기를 좀 잠깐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안경도 한번 벗었고요. 저는 2003년도에 데뷔를 해서 현재 약 20년간 무명 가수로 살아온 사람입니다. 물론 20년 동안 계속해서 가요계에서 열심히 그 한 길만 걸은 것은 아니지만 일본에서의 공연, 또 중국, 말레이시아, 중동 카타르까지 K-팝 활동 혹은 CCM 활동까지 병행하면서 약 20년간 공연과 음반을 여러 장 내면서 나름의 활동을 해왔습니다. 공연은 정말 작은 공연부터 큰 공연까지 약 3,000회 이상, 모르겠어요. 한 3, 4,000회 사이인 것 같아요. 그 정도의 공연을 해온 것 같습니다. 제 최고 히트곡이 뭐냐면 약간 제 최고 히트곡이라고 한다면 투니버스에서 방영했었던, 여러분 팽이 좀 돌리셨어요? 어렸을 때? <laughs> 베이블레이드 오프닝 곡을 제가 불렀었습니다. 전국의 놀이터에서 제 노래를 따라 부르며 이 팽이를 돌려줬던 아이들 정말 고맙다. 네, 형 많이 늙었다. 자, 그 세월 동안 틈틈이 레슨도 했고 또 제자 중에는 여러분이 다 알만한 유명한 가수도 있고요. 또 이제 미국 버클리에 간 학생이나 또 좋은 실용음악과를 간 친구들도 여러 생기게 됐어요. 그러다가 2015년에 이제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2에 출연하게 됐고 잠깐 이제 얼굴과 목소리를 좀 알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뒤로는 이제 해외보다는 한국에서도 참 많은 공연을 하게 됐어요. 물론 음반을 계속 내면서 저도 가수 활동을 이어갈 수 있었지만 이제 몸도 마음도 좀 많이 지친 상태였거든요. 그래서 좀 쉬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몇 년을 쉬었습니다. 한 6년 정도 쉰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제 간간히 좀 공연은 되게 많이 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, 아우 지긋지긋한 그 코로나 19 때문에 무대를 잃고 이제 실용음악 학원을 열게 된 거죠. 학원을 운영하면서 또 뜻밖의, 오, 이거 굉장히 천직인데? 이렇게 천직을 만난 듯한 이 행복한 마음과 안정된 생활을 좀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자, 결론은 20년간 무명 가수로서 열심히 구석구석을 좀 빛내면서 살아왔습니다. 그 시간들을 살면서 제가 이런 생각 좀 들더라고요. 실패한 거 아닌가? 네, 이렇게 열심히 노래를 했는데 사람들에게 너무 알려지지 않은 것이 조금 억울한 게 아닌가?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나이가 40이 되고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이제 손에 땀나게 쥐고 있던 제 꿈인지 욕심인지 욕망이었던지 이렇게 구분이 안 되는 그런 것들을 조금 내려놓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약 14년 전에 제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고 이제는 제 딸이 이제 중1이거든요. 그리고 아들이 초등학교 5학년인데 두 아이를 바라보고 사는 아빠이자 남편이 됐습니다. 그래서 꿈이 좀 바뀌었어요. 제 꿈이 옛날에 가수였다면 지금은 제 가족이 제 꿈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족들의 행복을 온몸으로 지켜내고 또 가족들의 안전을 온 어깨로 지탱하는 것, 그게 제가 해야 할 일이고 또 그렇게 가족들의 웃음을 보는 일이 저에겐 꿈이 되었고 제 행복이 된 것 같습니다. 이 이상의 행복이 없더라고요. 무대에 서는 일도 정말 지겹게 서봤고요. 20년간 섰어요. 20년간. 정말 많이 섰고, 보통 가수분들 큰 무대 서시잖아요. 그래서 무대 경험이 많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아무데나 다 섰기 때문에 무대 경험은 정말 너무 많습니다. 또 음반도 되게 많이 내봤고요. 대형 가수만큼의 인기는 제가 누려보질 못했지만 사람들의 관심을 조금이나마 받아봤고, 지금은 이렇게 무명하게 살아가면서 소소하게 노래를 부르고 또 가르치고 하는 게 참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. 무엇보다 요새는 제가 이제 노래를 가르쳐 드리는데 그러면서 이제 안 나오던 고음을 내게 됐건 이제 노래 실력 자체가 늘게 되신 분들은 굉장히 행복해 하시더라고요. 굉장히 내일 레슨 날을 기다리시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 행복해 하시는 모습 보는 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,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에 이런 말이 나오죠. 권나라 배우가 이제 최유라 역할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송새벽 배우가 기훈 역할을 했죠. 이제 주변에 아저씨들 막 이렇게 앉아있는 술자리인데 거기서 아저씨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야, 기훈이가 어디가 좋아요? 라고 하니까 최유라가 대답을 하죠. 망가진 게 좋아요. 사랑해요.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. 기훈이 대답을 해요. 야, 여기 다 망가진 인간들이야. 야, 이 인간은 은행 지점장이었다가 모텔에서 수건대고 계시고, 자동차 연구소장이었다가 지금은 미꾸라지 수입하고 계시고, 제약회사 이사였다가 지금은 백수. 우리는 청소하고. 좋겠다. 여기 다 네가 좋아하는 망가진 인간들이잖아. 이렇게 대답을 하죠. 그러면서 이 최유라에게 야, 너 언젠가는 남자들한테 다구리로 쳐맞을 거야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때 이제 최유라가 다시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아니, 그 얘기 아니라고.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런 얘기를 해요. 인간은 평생을 망가질까봐 두려워하면서 산다는 거예요. 그죠? 여러분, 망가질까봐 되게 두려워하면서 우리를 살지 않아요? 발버둥 치면서. 망한 감독님이, 이 기훈이라는 인물이 영화 감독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망가져서 청소를 하는 사람인데 망해버린 감독님이 아무렇지 않아 보여서 좋았대요. 망해도 괜찮은 거구나. 아무것도 아니었구나. 망가져도 행복할 수 있구나. 그래서 안심이 됐어요. 전혀 불행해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좋아요. 라고 말을 합니다. 그때 아저씨들 눈빛이 다 촉촉해지죠. 저도 그래서 좋아요. 내 가족들이랑 웃는 게 좋고 아내와 아이들과 사이좋게 행복하게 그렇게 사는 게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행복을 아둥바둥 지켜가면서 사는 제 모습도 좀 괜찮은 것 같고, 또 무명 가수로 20년 살았던 제 인생이 어떻게 보면 망가졌다. 가수로서 망가졌다. 보컬리스트로서 망가졌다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 모습도 괜찮더라고요. 무명 가수로 20년을 살았던 지난 시간들을 돌아봤을 때 참 열심히 잘 살았다. 행복하고 좋았습니다. 자, 여러분 세상에 1등이 몇이나 있겠어요? 그죠? 별로 없어요. 괜찮습니다. 조금 망가져도 오늘 행복하면 됐어요. 망가졌든 그렇지 않든 간에 오늘이 어제보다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제 영상 봐주시고 또 노래 연습도 같이 해주시고 또 이야기들도 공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주 뵙겠습니다.